시간이 없어서 빨리 갔다 올게. 잠깐만.
Oh, light me up with a bright smile on now. Keep me in the dark, so won't get lost now. To the moonlight, I
네.
왜 여기 있어?
왜요?
왜 여기 있냐고.
아, 잠깐 누구 좀 기다리고 있어요.
아, 여기 살아, 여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거기에요? 가보자. 네, 들어가도 되죠? 네. 잠시만요. 하부장 뭐 괜찮은데 왜 갈라고 그래요?
높이 때문에. 높이를 5cm 높이고 싶어요.
아, 이제 벽수전 공사를. 아, 근데 이게 진짜 얘가 문제네? 얘가 아마 뒤쪽으로 어디 물이 공급되나 봐요. 보일러 쪽이나?
네. 음.
여기 있네, 얘. 그러니까 지금 저거를 없애버리면 세탁기를 못 써요.
우선은 예약금 걸어두긴 했는데, 만약에 저게 불가능하다고 하면 그냥 예약금 날린다고 생각하고 안 하려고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예약금은 다시 돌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아, 예, 예.
제가 그 예약금 그런 거는 이제 꼭 하겠다는, 아, 이분이 정말 공사를 하시려고 하는구나라는 거를 검증하려고 제가 말씀드린 거고, 뭐 할 수 없이 뭐 안 되고 그러면 다시 돌려드려야죠.
아, 네. 아, 네, 예. 네.
어차피 지금 조리대 공간이라고 하면 여기밖에 없잖아요.
네.
그냥 여기다가 뭐 올려놓고 그냥 쓰시는 정도로 하셔도 돼요.
굳이 공사를 좀 낭비다.
그럼, 에이, 그럼요.
아, 낭비다.
그렇죠.
어.
어차피 저하고 또 통화도 됐으니까 나중에 또 다른 데 이사 가셔가지고 하실 때 또 연락 주세요.
아,
제가 저거는 다시 돌려드릴 테니까. 간단하죠?
네.
<laughs> 잘 가보겠습니다.
아, 예.
그래요. 또 제가 돈 입금해 드릴게요.
아, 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네.
예. 그래도 빨리 와주셔서 다행입니다.
아,
예, 여보세요? 9월 27일 날 벽수도 내린 공사하고 철거 있잖아요. 저도 바빠요. 바쁜데 저도 지금 허무하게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실제 왔다가.
잠깐만요, 이거 보게. 은평구 9시에 들어가잖아요. 통일로.
맞아요. 여기를 사정이 생겨서 그 공사를 지금 못하게 됐어요.
예. 아, 일단 취소해 놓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예.
네. 삭제. 이날은 뭐 해야 되냐? 일이 없네. 자, 그래도 죄송하다고는 해야지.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한번 날려주고. 자, 가자.
최소 시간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해드림아저씨입니다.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거의 40~50km에 달하는 그 거리를 1시간 넘게 <laughs> 걸려서 이렇게 도착했는데, 허무하게 또 공사가 이렇게 취소되고 또 일정이 정말 그래서 꼭 급하게 하셔야 될 분들이 또 못하게 되는 이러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근데 의뢰하신 분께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러신 것도 아니고 이런 것들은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웃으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그 견적과 관련돼서 또 상담을 하실 때 일단 유선상으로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서 어떠한 업체에 어떠한 공사를 하실 때 항상 미리 사전에 확인 절차를 좀 밟으셔야 돼요. 확인을 꼭 하시고 진행하시면 서로가 편하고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해드림아저씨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